자, 십 번 봅니다. 이것도 모르면은, 원래는 이 제목이 바뀌었습니다. 이것도 모르면은 공인중개사 간판 내리라 해놨는데 너무 조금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좀 수정했습니다. 이것도 모르면은 공인중개사라고 말하지는 마라. 알겠죠? 우리 황경진 경매학원의 수강을 좀 해라. 온라인 반도 있으니까 어, 꼭 막 서울서도 안 오도 됩니다. 오도 됩니다. 안 오도 되고 다 되니까. 자, 무슨 이야기 나오면 이게입니다. 진해구 석동이 있는데 십팔에 일오오공을 봅니다. 자, 석동에 이렇게 해서 이제, 어, 이런 건물이 있어요. 건물이 잘생겼죠? 어, 잘생겼습니다. 그래서 석동이 뭐 또 괜찮아요. 동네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오, 이게 구억짜리가 오억 팔천오백에 육십사 퍼센트 팔렸어요. 삼 차에서 적당하게 이제 삼 차에 팔렸는데 임차인이 많습니다. 임차인이 많아요. 임차인이 많은데 예상 배당표를 보니까, 보니까 임차인이 쭉 이렇게 보면요. 임차인이 거의 다 이 사천오백짜리 딱 놔두고 요 사람들이 거의 다 무배당이 됩니다. 무배당이 돼요. 알겠죠? 그럼 요거는 중개사 책임이 좀 큽니다. 사실 어찌 보면 너무 공부를 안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사천오백이 있는데, 자, 손님 왔어요. 손님 와가지고 이럽니다. 와갖고 소장님, 소장님, 우리의 소장님, 내가, 어, 이렇게 임차인이 좀 넣어야 되겠는데 전세 좀 놔주세요. 놔주고 관리 좀 해달라 이러거든요, 보통. 자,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들은 등기부를 떼봐야 돼요. 건물 등기부를 떼가지고 일 번 권리당을 팍 봅니다. 그러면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이죠. 자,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 사월 일 같으면요, 쭉 찾습니다. 조견표를 가지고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. 자, 여기 들어가네. 여기 들어가죠. 여기, 여기 들어가죠. 여기. 여기 들어가니까 그 밖의 지역은 얼마에 얼마냐? 사천만 원 아닌데. 이천십사 년입니까?
그,
자, 이천, 자, 그럼 이천십삼 년. 자, 요 찾았다, 이죠? 이천십삼 년이다. 그러면 그 밖에, 아, 요, 아니네. 이천십삼 년이다. 그 밖에 지역은 사천만에 천사백이죠? 그러면은, 요, 어디노? 아까 받는 것 같던데? 응? 아닌데? 잠깐만요. 뭐 잘못됐다. 석동 맞죠? 팔십오에 육이고, 석동의 임차인들이, 자, 요거는 다행히, 아닌데. 사천오백 무배당, 이게 왜 그러죠? 오천만원. 자, 다시 봅시다. 설정이 이, 자, 이천십이 년도네. 잘못 봤다. 자, 이천십이 년도죠. 자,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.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이면 어디입니까? 지금? 자, 요, 요, 요 들어오죠. 여기. 자, 요 본게네. 그 밖의 지역은, 그 밖의 지역은 이천십이 년, 그 밖의 지역은 사천만이야, 천사백이죠. 사천에 천사백. 그러면은 전세를 낳은 것이 지금 보니까 사천이 좀 넘죠, 지금. 넘잖아요, 지금. 이 넘잖아요. 아까 사천은 해야, 이하로 가야 사천만 이하 가야 아까 천사백 받잖아요. 그러면은 집주인한테, 자, 이러지 말고 오천만 원 같으면은 사천만 원에 십만 원, 사천오백이면은 뭐 사천만 원에 오만 원 합시다. 이러면은 반대할 리가 없어요. 집주인도 아마 그렇게 하세요. 이렇게 할 거라고. 왜냐 그러면은 천사백씩 받아야 되는데 십 원도 못 받아갈 수가 있으니까, 혹시 사람이 모르니까, 어, 그래 합시다. 그러면은 막 그런 이야기 하면 기분 나쁘겠지만은 막 싹 숨기고 조금 내립시다. 어, 지금 뭐 월세를 조금 넣고 보증금을 조금 다운합시다. 그러면 그 정도는 다 이해가 된다고요. 그래 하면은 다 천사백씩 받잖아요, 지금. 근데는 사천오백, 오천에 빈게 십 원도 못 받아야지. 그러면 중개사는, 그러면은 중개사는 이제 나중에 또 소송 들어오면요, 이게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공시, 그 미공시, 거기다가 공란 해놓으면은 작게는 삼십 퍼센트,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손해배상을 당해. 그죠? 자, 그래서 이게 이제 잘못됐다. 그래서, 어, 딱 오면은 건물 등기부를 보고 요거를 먼저 찾아야 돼. 요거를, 어, 찾습니다. 아시겠어요? 이 땅하고 건물은 달라서 그렇구나, 지금 보니까. 땅이 또 먼저 있고 그러네요. 자, 일단 그렇고요. 그 다음 또 넘어갑니다. 김해시 봅니다. 김해시. 십팔에 일오이팔. 자, 김해시는, 어, 그, 그냥 보면 되겠다. 김해시는 교재 보면 되겠네요. 교재 그냥 보세요. 자, 근저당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. 근저당이. 그러면은 요때 개정을 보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은 얼마에 얼마입니까, 지금?
기타 지역은 요거죠. 사천오백에 천오백이죠. 천오백. 자, 그러면은 사천오백에 천오백인데 십팔에 일오이팔구 천오백인데, 자, 이거 들어가야 되겠네. 자, 다시 봅니다. 이 화면 봅시다. 김해 대성동의 물건인데, 여기 보면은, 여기 보면요, 어, 예, 다가구가 경매가 되는데, 여기 보면은 임차인이 오천짜리가 많죠? 지금 줄줄줄줄 있습니다. 오천짜리, 일억짜리가 있습니다. 자, 있는데, 여기 보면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. 알겠죠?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. 자, 그러면은 임대차 보호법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. 자, 여기 들어가네. 자, 이거 맞죠? 그 밖의 지역은 얼마입니까? 사천오백에 천오백이죠? 그러면은, 어, 요거를 보고 마음속으로 소유자가 임대를 놔달라 하면은 사천오백에 천오백이니까 오천만 원짜리 이 사람들은 얼마에 됩니까? 원래가 사천오백을 해야 천오백을 받아가는데 전부 다 오천 원씩 해놔니까 십 원도 못 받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럽니다. 아이고, 그것도 모르고 중개사 한다고 앉아가지고, 어, 임대 난다고 도장 찍고 수수료 받고, 어? 됩니까? 안 됩니까? 그래서 내가, 어, 이것도 모르면 공인중개사 간판 내리라 한 게 너무 좀 심하다 싶어서 <laughs> 공인중개사라고 말하지 마라 해놓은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다가구에 임대나로 오면은 단독주택이 있는데 나오면은 건전 설정부터 먼저 따져, 건물 등기부에 따져가지고 구간을 따집니다. 그럼 뭐 소액보증금 받고 안 받고 그걸 다 알겠죠? 그럼 그렇게 해서 사천오백 정도 하고 월세로 오만 원 이러면 되는데, 이래서 지금 이 사람들은 십 원도 못 받았게 얼마나 피곤합니까? 안 그래요? 다음은 천 원 받으면 좀 낫죠? 그죠? 어, 어디 가서 보증금도 걸 수 있는데 좀 그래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면은 또 영어는 마찬가지. 여러분들이 또 자녀들이 어디 대학교 간다고 등록금 내잖아 지금. 그러면은 금액을 낮춰야 됩니다. 이 표를 보고 등기부 등본을 띄가지고 얼굴에 보고 일 번 설정일자하고 따져가지고 얼마 이하 들어야 되겠구나. 그러면 그때, 어, 보증금을 조금 낮춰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다음.